풀리니까, 예, 그쪽에 이제 돈 있으신 분들 막 엄청나게 이제 사고 팔고 뭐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작년에 보니까 서울이 아닌데 이 거래량이 좀 폭증한 곳이 한 군데 있습니다. 예, 수도권 지역에. 예, 그래서 한번 봤습니다. 예, 어떤 곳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그 한국부동산원 아론이라는 사이트 있죠. 예, 예, 아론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부동산 거래 현황이라고 있어요. 예, 요거 한번 보시면, 예, 그 아파트, 뭐 주택, 빌라, 아파트 이런 거래량, 거래 작년 월별 다 볼 수 있으니까 생각나실 때 한 번씩 보시면 좋습니다. 자, 2024년, 자, 2024년 아파트 거래량을 봤어요. 특히 이제 경기도 거를 봤는데, 자, 경기도 걸 쭉 보니까, 경기도가 작년에 총 뭐 24만 건, 24만 6천 건, 24만 6천 건 정도 거래가 됐다. 전체적으로. 이거 너무, 예, 거래가 됐고, 자, 경기도에서, 예, 권정희님 반갑습니다. 경기도에서 그럼 어디가 좀 많이 거래가 됐냐? 뭐 수원시가 17,000건, 예, 수원시가 17,000건, 그리고 또 좀 많이 거래된 데가 성남도 한 15,000 됐네요. 성남 15,000건. 예, 성남이 15,000건. 자, 그리고 평택시가 조금 2만 건입니다. 아무래도 그 고덕 신도시. 근데 여기는 지금 삼성이 요즘 상태가 안 좋아서 지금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예. 거품이 쭉 빠지고 있는 중인데, 고덕 신도시 때문에 좀 많이 사람들이 뭐 매수를 했겠죠. 근데 좀 요즘 평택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삼성 때문에. 삼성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곳이다. 예. 자, 고양시 15,968건. 예, 고양시가 15,968건이 거래됐었네요. 그러다가 쭉 보니까, 자, 용인시 볼게요. 용인시. 자, 용인시가 평택 다음으로 경기도에서는 제일 많이 거래가 된 것 같아요. 19,000. 예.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곳은, 자, 용인시에서, 자, 어디냐? 용인시가 이제 처인구, 기흥구, 수지구죠. 수지구인데, 자, 처인구가 그 세 곳 중에 가장 많이 거래가 됐어요. 8,200건. 8,200건.
자, 8,200건. 용인이 좀 아파트가 많이 나오긴 해요. 근데 보통 이제 기흥 수지 쪽이 많이 나오고 이쪽은 사실 거래가 그렇게 막 활발한 것 같진 않은데 처인구가 지금 주목을 할 만하죠. 8,200. 예. 자, 처인구가 그러면 거래가 많이 된 거는 우리가 좀 그냥 딱 생각했을 때 뭐예요? 용인 쪽에 뭐가 있어요? 반도체 클러스터 막 이제, 예, 지어지고 할 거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기대감이 많은데 사실 한 2, 3년 전만 해도 반도체 클러스터 때문에 이제 뭔가 좀 들썩이려고 했던 데는 토지죠, 토지. 토지나 이쪽을 이제 많이 주목을 받았는데 지금은 경기가 경기니만큼 뭐 토지는 좀 그래요. 예. 그래서 당시에는 뭐 아파트는 사실 별 관심이 없었는데 이것 때문에 이제 아파트가 이제 클러스터가 막 이제 조성되고 뭐 지어지고 할 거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거래량이 스물스물, 예, 많이 증가하거나 증가하지 않았을까. 예, 그렇게 상상이 예상이 되죠. 되고, 자, 뉴스 기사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보니까 뉴스 기사가 있어요. 예. 자, 서울도 아닌데 들썩들썩 아파트 거래량 폭증한 동네. 그래서 나왔죠? 네, 나왔는데 용인시가 이제 나옵니다. 얘기가. 그죠? 네, 용인시가 나오고, 자, 전년 대비, 자, 작년에 뭐 11,832건, 전년 대비 2,610건이 증가했다. 아까 한국부동산원하고 좀 숫자는 안 맞는 것 같은데, 뭐 기준이 좀 다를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뭐 요 정도겠죠. 예, 요 정도. 자, 거래량이 늘어난 것은 뭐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사업 등 대형 개발 호재의 영향이라고 하면서, 거래가 활발했던 경기 남부 지역은 교통망 확충, 재개발 등 도시정비 사업 기대감으로 수요가 빠르게 회복됐다라고 진단을 했다. 뭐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예, 있었고, 자, 우리가 주목할 곳은 뭐 처인구다. 처인구. 반도체 클러스터 영향이 있으니까 이제 이게 단지들이 생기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와요? 네, 주거, 거기 직장 다니시는 분들, 예, 그런 것들의 수요가 이제 좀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경매 물건 보니까 우리가 좀 관심 있고 뭐 입찰 좀 고려해봐야, 입찰도 해봐도 괜찮겠다 싶은 물건 한 두 개 정도 있었어요. 두 개, 두 개, 두 군데. 자, 한 군데는 처인구 남사읍 아곡리, 남사읍, 이동읍 남사읍 하면 딱 생각나는 게 반도체 클러스터. 예, 그죠? 그리고 하나는 고림동. 여기도 뭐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 그 클러스터 그쪽에서. 두 군데가 있어요. 두 군데가 있는데, 자, 남사읍 같은 경우, 남사읍의 아파트 한번 볼게요. 이편한 세상, 용인 숲시티 몇 단지. 요, 잠깐만요. 그냥 다 볼까? 자, 17층, 17층입니다. 17층. 전용 84. 네, 이거 신건이에요. 신건. 신건이고, 단지수를 보니까, 단지수도 요거는 꽤 2336세대 대단지죠. 대단지. 네. 대단지고, 자, 우리가 N단지 정보 한번 볼게요. 자, 전용 84인데, 저희 평수는 요 113A 타입이에요. 예. 아예 스풍파라님 반갑습니다. 예. 자, 요 타입인데, 거래량이 꽤 뭐 나쁘지 않죠? 근데 아쉽게도, 예, 그래프가 이렇게 약간 <laughs> 우하향하면서 거래가 엄청 많이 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거래량도 활발하면서 이제 바닥을 다지는 중이다. 예, 바닥을 다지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이 좀 올랐다가 5억까지 최고 실거래 5억 4,500까지 올랐네. 예, 그러다가 조금 거품이 싹 빠지면서 바닥을 다지는 중인 것 같다. 3월 달에도 지금 거래가, 그죠? 요거는 이제 3월 달에 요 실거래 나온 거는 원래 이제 딱 잔금까지 치렀을 때 나와야 되는데, 부동산에서 이제 계약서만 작성하고 신고하는 경우도 꽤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계약 취소되는 경우도 나오거든요. 예, 보니까, 4억 1천, 3억 9천 8백. 고층이 이 정도 거래가 됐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요 물건은 지금 들어가기에는, 조금 <laughs> 아쉬운 가격이다. 한번 유찰 정도 시키고, 들어가 볼 수 있는 가격이고, 그 다음 물건. 자, 고림동 양우 내안에, 고림동 양우 내안에. 요것도 뭐 층수 12층. 요건 전용이 63, 63이고, 요거는 한번 변경됐고, 예, 한 번 유찰돼서 3억 2,900. 그죠? 요것도 앞에 거 권리상, 권리 안 봤는데, 권리가 문제 없었을 거예요. 예. 자, 요것도 권리상 문제는 없다. 예, 문제 없고. 자, 요거는 볼까요?
자, 요거는 저희는 이제 88, 예, 88. 요거도 단지가 뭐 적진 않습니다. 1098세대니까. 예, 88. 요것도 거래량이 조금 있어요. 예, 조금 있습니다. 이것도 3월달에 거래가 좀 막 됐어요. 4억 1천, 3억 9천 5백. 예, 그죠? 그리고 매물. 아까 매물 안 봤네. 자, 매물도 최저가 3억 9천부터 이렇게 올라와 있다. 그럼 6층하고 8층이 뭐 3억 9천 500, 4억 1천. 예, 밝은 샛별님 반갑습니다. 그냥 평균적으로 한 4억 정도의 실거래가 이루어졌다. 저희는 얼마예요? 3억 2,900. 가격이 요거는 입찰 들어가야겠죠. <laughs> 요거는 입찰 들어가야 할 타이밍이다. 예, 4월 14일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자, 많이 남았고 최저가 3억 2,900. 저희는 12층, 그죠? 층수도 괜찮다. 예, 그래서 처인구 요쪽에 근처에 나온 아파트 보니까 뭐 요 정도가 지금 당장 이제 입찰 조금 들어갈 만한 거는 요 물건, 예, 요 물건인 것 같고, 여기 지금 이편한 세상 용인 숲시티는 뭐 5단지도 있고 6단지도 있어요. 예, 근데 5단지가 좀 거래가 더 상대적으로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6단지도 아마 물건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것도 뭐 당장 들어가기에는 거래량도 이상하게 5단지가 더 많더라고요. 제가 뭐 이쪽 지역 특성을 잘 모르니까. 예. 그래서 이것도 뭐, 예, 권리상 문제가 없죠. 예, 그래서 이렇게 두 물건 봤는데 뭐 지금 당장 뭐 입찰 들어갈 만한 거는, 네, 도림동 거는 바로 입찰을 만약 생각 있으시면 바로 준비를 해야겠죠. 예, 해야 될 거고, 자, 이 물건은 개인적으로는, 예, 이기를 못하님 반갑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2년 보유하고 짜시고 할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왜 그러냐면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려다 말았는데, 우리 부동산 지인 가보시면, 부동산 지인 나중에 한번 가보세요. 그 수요 입주량 나오잖아요. 예. 그 처인구가 조금 부족, 뭐 적정에서 부족하다가 2027년도 그때 물량이 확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장기 매도는 사실 이제 빌라가 더 나아요. 예, 아파트보단 빌라가 더 난데 그 가격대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렇다고 아파트가 단기 매도 안 되는 건 아니죠. 아니고 지금 상황이 이제 거래량, 여기가 거래량이 좀 많은 편이니까, 그죠? 저렴하게 받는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단기 매도 해라. 이런 건 보유할 건 아니에요. <laughs> 보유할 건 아니고, 좀 느긋하게 한 6개월 정도, 6개월 정도 생각하시고, 내가 6개월 안에 또 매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냥 단기 매도로 차익을 챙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 그렇게.